우리 엄마다. 어릴 때부터 글 쓰는 게 좋았다는 산골 소녀. 6남매 중 첫째로 어릴 때부터 일은 골이 나게 해왔다. 동네에서 말 잘하고 똑똑한 걸로 유명했던 엄마는 소설가의 꿈과 동생들의 학업을 맞바꾸며 공무원 일을 시작했다. 우리 아빠다. 아빠가 17살 때 할아버지가 돌아가셨고 아빠는 너무 가난했다고 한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공장을 다니며 낮이고 밤이고 일을 했다. 또래 대학생들이 통기타를 메고 기차 여행을 떠날 때 아빠는 공장으로 출근을 했다. 그들의 기타 소리가 너무 흥겨울 때면 아빠는 가끔 외로웠다고 한다. 나기를 작고 약하게 낳아서 육체적 고행인 공장 일을 오래 할 수 없음을 깨달았다. 그 이후로는 공장 일이 끝나면 새벽부터 아침까지 공장 박스 위에 앉아 밤이 새도록 공부를 했다. 1년의 고군분투 끝에 교대에 합격해 선생님이 되었다. 친구의 소개로 만난 엄마와 아빠는 연애 경험도 없이 첫 연애 상대인 서로와 결혼하게 되었다. 그때 아빠 월급이 20만 원 남짓. 지금 돈의 가치로 환산을 해도 70만 원이 안 되는 적은 돈이었다. 엄마는 콩나물 100원어치, 미역 300원어치를 일일이 가계부에 쓰며 허리띠를 졸라맸다. 그래서 우리 가족은 내가 초등학생이 될 때까지도 외식이나 배달 음식을 잘 시켜 먹지 못했다. 아빠는 우리를 학원에 보내는 대신에 학교가 끝나면 벽에 한글을 크게 붙여놓고 공부를 시켰다. 그렇게 큰 딸은 변호사가 됐고 작은 딸은 영어를 가르치는 선생님이 되었다. 우리를 다 키웠으니 할 일을 다 했다고 웃는 아빠. 사실 요즘은 첫 손녀의 보모 역할을 하느라 밤이고 낮이고 손녀한테 잡혀 산다. 그런 우리 아빠가 오늘 은퇴했다. 참 오래 고생했다. 자기는 머리가 나빠서 늘 선생님을 할 대단한 재목이 못 되는데 운이 좋았다고 말하는 아빠. 60이 넘을 때까지 아이들과 동요도 부르고 구구단 노래를 연습하던 모습은 이제 아빠 인생에서 역사가 되었다. 그래서 우리는 깜짝 선물을 준비했다. 한 번쯤 꼭 예전에 못 갔던 유럽 여행을 제대로 해보고 싶다던 부모님을 위해서 동유럽 여행을 준비했다. 은퇴 기념으로 처음 해드리는 거라 제일 좋은 걸로 해드리고 싶어서 엄청난 검색 끝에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즐길 수 있는 스케줄의 여행사를 찾았다. 부모님이 가는 거기 때문에 패키지로 자유시간이 여유 있게 주어지고 편하고 근사한 호텔을 가는 곳으로 선택했다. 그리고 큰 마음 먹고 비즈니스석으로 끊어드렸다. 엄마 아빠는 가기 전부터 동유럽이 나오는 영화를 봐야겠다며 비포 선라이즈를 보고 있다.
비지니스 클래스 좌석이 이렇게 프리미엄급이라는 사실을 오늘에 다 처음 알았습니다.
나는 다리가 짧아서 앞이 운동장 같아.
대단하네요.
지금부터 스탠바이.
당신 그날 4월 초파일이었지요. 들판에 흔들리는 청보리 이삭 같은, 달밤에 흔들리는 찔레꽃 같은 한 사내를 만난 날이 부끄러운지 연신 입술을 빨던 당신을 보면 나는 냇가 징검다리를 한쪽 발로 건너는 9살 소년, 그 소년 같은 천진함을 보았지요. 자꾸 장난을 걸고 싶은 사람, 심심할 때마다 띄웠던 편지가 100장을 넘을 즈음에 우리는 남해 바닷가 유자밭 속의 작은 집에서 함께 살았지요. 비둘기처럼. 누구나 그렇듯 모든 걸 초월할 수 있던 사랑의 증거로 아이들이 태어나고 우리는 오랫동안 성냥곽 같은 작은 집에서 소꿉놀이하듯 즐거웠지요. 힘겨운 줄 모르고 웃었던 그 시간들이 가장 따뜻한 사랑이고 행복이었음을 이제사 추억합니다. 남편, 아버지, 선생님으로 평생을 살아오는 동안 두 아이의 아빠를 열심히 수행하고 수천 아이들의 선생님을 살아내는 모습을 바라보며 가끔은 남편인 당신을 잊기도 했고 뒤로 물러나 구경꾼으로 살기도 했었지요.
당신, 그 작은 어깨로 감당하기 무거웠던 삶의 짐 포기하지 않고 걸어온 그 길 끝에 내가 서 있을 수 있어 다행입니다. 두 아이의 당찬 두 팔이 우리를 안고도 남을 품이 있어 든든합니다. 그 옛날 우리가 두 아이보다 어린 나이였을 때 함께 꾸던 꿈을 아이들 가슴에 심어주던 동화 같은 여행을 선물하네요. 37년 기나긴 삶의 여정을 동화의 나라에서 아이들처럼 뛰놀다 돌아오라고 평생을 선생님으로 살았으니 이젠 아이처럼 자유로우라는 날개 같은 선물을 받았네요. 동화의 나라로 날아가 걸리버처럼 닐스처럼 역사의 이편과 저편을 누비다 멜로 영화의 엔딩처럼 돌아옵시다. 앨리스처럼 꿈의 문을 열고 돌아와 주름살 당신을 봅니다. 수고했어요, 당신. 시지프스의 바위 이젠 그만 밀어 올려도 된답니다. 산 위의 세상 아이들한테 물려주고 우린 들판에서 들꽃처럼 나부끼며 가을로 갑시다. 비가 와서 좋고 날이 맑아서 좋고 <laughs> 어딘들 안 좋으리. 다음에는 크로아티아 보내줘. <laughs> 끝.